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 열왕기하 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칠십오 쪽입니다. 열왕기하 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 곧 그 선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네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장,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무리가 각각 자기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 중 한 명을 통해서 새로운 왕을 세우시게 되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일 절 보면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렀습니다. 여러 제자 중에 한 명을 불렀는데 그에게 이렇게 말하죠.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라고 말합니다.
허리를 동이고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라는 명령을 내리는데요. 그럼 왜 기름병을 가지고 가게 합니까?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 나와 있는 그대로 기름을 부어 새로운 왕을 삼고자 이 선자의 제자 중에 한 명을 보내게 되는데요. 어, 제자가 한, 한두 명이 아니었겠죠. 여러 명의 제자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 중에 한 명을 불렀습니다. 여럿 중에 한 명을 불렀다라는 것은 그 여럿 중에 이 사명을 감당할 만한 사람을 불렀겠죠. 오늘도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있고 많은 하나님의 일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누구를 불러서 일을 하실, 일을 하게 하실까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시대 우리 교회가 또 여러분 각자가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쓰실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에게 쓰임받는 교회, 하나님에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나 부르시는 건 아니라는 거죠. 아무나 부르셔서 그냥 네가 해봐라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셨을 때는요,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부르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것이죠. 허리를 동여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급히 또 빠르게 가야 될 그런 상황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요. 그래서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길르앗 라못에 누가 있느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라 그럽니다. 예후를 만나는데 가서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이렇게 말하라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면 왕을 세우는 일입니다. 왕을 세우는 일이라면 사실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보내실 수도 있겠죠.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상황은 드러내놓고 기름을 부으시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하게 기름을 부어야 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 앞에 엘리사도 순종하고, 그리고 어찌 보면 반역에 가까운 행동을 해야 되는 이 일에 선지자 중에, 선지자의 제자 중에 한 명도 순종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일을 왜 해야 되는지, 이 상황에 이걸 꼭 해야 되는지 따지고 묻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대로 순종한다라는 거죠. 사실 예후에게 기름을 부으라는 이 명령은 열왕기상 십구 장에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이미 주셨던 명령입니다.
엘리야 선지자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명령인데 세월이 지나서 거의 한 삼십 년 가까이 지나서 이 엘리사와 그리고 그의 선지자의 제자 중 한 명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하나님의 명령은 지금 당장 우리에게 주신 명령도 우리가 순종하지만 오래전에 우리에게 주신 명령도 우리는 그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꾸준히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간다? 다른 거 아니지 않습니까? 나에게 좋은 말씀, 나에게 어, 뭐 힘이 되는 말씀, 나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 뭐 나에게 소망이 되는 말씀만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명령도 붙잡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내가 감당해야 될 사명, 이것도 붙잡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을 붓고 이스라엘의 왕이다 라는 명령을 전하게 하는데 그 다음의 행동이 삼 절 마지막 보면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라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거기 더 머물지 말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일만 하고 그 자리를 떠나라 라고 명령을 내리고 있다라는 거죠. 아니, 거기까지 갔는데 기름을 부어 왕을 세웠는데 거기 같이 있어라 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떠나라 그랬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거기까지다 하시면 거기까지만 하면 되는 거죠. 그 뒤에 일까지 내가 책임질 것도 아니고 또 내가 거기에 앉아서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무엇인가 더 만들어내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잘못하는 것 중에 바로 그런 모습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될 것까지만 감당하면 되는 것이고 명령하신 것까지만 순종하면 되는데 그 다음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과 판단이 꼭 들어가게 되더라는 거죠. 우리가 조심스럽게 내가 지금 하나님 주신 명령까지만 순종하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그 이상을 하게 되면 문제가 생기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내 영광을 취하게 되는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되 내 생각은 더하지 않는 그런 순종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 절 그 청년 곧 그 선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그랬습니다. 마침 또 군대 장관들이 쭉 앉아 있는데 소년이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하면서 예후를 향하여 이 말을 했더니 예후가 말합니다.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할 말이 있냐 물었더니 이, 청, 이 소년이 청년이 말합니다. 장관이여 당신에게입니다. 그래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러 간 이 선자의 청년, 선자의 제자 중에 한 명에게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저 사람이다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당신입니다 그랬더니 육 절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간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기름을 붓는 건 청년인 것 같지만 청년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도 내가 하고 있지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라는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사람들이 나를 보고 야, 정말 열심히 일합니다, 뭐 훌륭합니다 이렇게 말할지라도 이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이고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라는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나를 칭찬해도요, 교만하기, 교만해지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칭찬하는 소리 듣고 잘한다는 소리 듣고 뭔가 인정받는 것, 인정받는 것 같고 그러다 보면 교만해지기 쉽다라는 거죠. 늘 우리가 겸손함의 자리를 잃지 말아야 됩니다. 여기 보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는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리고 왜 하나님께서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으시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라는 거죠. 예후 단 한 명을 위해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더 큰 것을 보고 계시고 더 큰 일을 위하여 준비하고 계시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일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오늘 내가 하는 어떤 일들을 통해서 나에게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되어져야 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먼저 기쁨이 되시기 바랍니다. 당장은 나는 힘들 수 있습니다. 나는 어려울 수 있고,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일이라면 여러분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칠 절 너는 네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예후를 왕으로 세우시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죠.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게 하시겠다 그러죠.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문, 문을 열고 이 선자 중에 선자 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이 청년이 도망하듯이 거기를 떠나게 됩니다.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왔습니다. 다시 원래 자리로 나왔는데 한 사람이 묻습니다. 평안하냐, 별일 없느냐 물으면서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에게 왔더냐 라고 묻습니다.
했더니 예후가 이렇게 말하죠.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했더니 거기 있던 사람들이 도대체 무슨 소리야? 우리 알 수 없어. 네가 말해라. 그랬더니 예후가 말하죠. 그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라는 말을 하니까 십삼 절 무리가 각각 자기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즉 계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말하죠. 예후가 왕이다 라고 이 사람들이 인정을 합니다. 만약에 여기 있던 사람들이 당신 반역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들 역시 하나님의 이 선택, 하나님의 택하심에 대해서 인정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사명을 주실 때 여러분 그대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왜 이 사명을 주시는가? 물론 고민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 일을 꼭 해야 될까? 나 아니고도 할 사람들이 많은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이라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나에게 맡겨주실 때는 내가 그 일을 감당해야 할 사람이기 때문에 맡겨주셨다라는 것을 고백하시고 그대로 인정하시고 받아들이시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어감에 있어서 우리가 부름받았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쓰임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입니까? 오늘도 이 하루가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쓰시고자 하실 때 하나님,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고백하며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살아계시며 역사하시되 온 세상을 주관하시고 역사를 이끌어가고 계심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안 하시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고 또 하나님은 관심이 없으신 것처럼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쉼 없이 오늘도 일하고 계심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열심으로 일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실 때 우리 또한 기쁨과 감사함으로 우리에게 주신 명령에 순종하게 하시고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감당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이 성전에서 또 각자의 믿음의 제단 앞에서 말씀 듣고 결단하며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순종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사명 주실 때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사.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주신 사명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대에 우리 생극교회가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붙잡혀 하나님에게 쓰임받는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일주일을 또 새롭게 시작합니다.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세상이 우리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어서 이번 한 주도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하나님 주신 사명 충성되이 감당하겠습니다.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